안녕하세요. 비가 그치니까 반팔 입기는 약간 쌀쌀하고 긴팔 입기는 약간 좀 후덥지근하네요. 뒤에 제 텃밭 마늘밭입니다. 작년 가을에 제가 이 마늘과 양파를 심으면서 락스의 병충해 방제 효과를 실험하기 위해서 일부 구간은 락스를 뿌려서 고자리파리를 예방하고요. 일부 기간은 무농약으로 놔두고 또 일부 구간은 우리 관행적인 작물 보호제를 살포해 가지고 병을 방지하는 그 영상을 올렸어요.
잠깐만요. 2024년 10월 28일 마늘을 심고 락스를 뿌리는 영상을 잠깐만 보고 가시게요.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 결과를 올려드리겠다고 했는데요. 제가 별 차이가 없어서 그냥 안 올렸었는데 어느 구독자분이 댓글을 달았네요. 결과를 언제 알려주실 거냐고. 그래서 오늘 여기 마늘밭에 나왔습니다. 한번 보면서 제가 결과를 말씀을 드릴게요. 네, 영상을 보시다가요, 나오는 필요한 물품들, 뭐 웃거름이랄지 NK비료 이런 것은 자막 아래쪽에 쿠팡에서 판매하는 링크치를 올려놔서 필요하시면 들어가서 둘러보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전체적으로 300평 텃밭인데요. 텃밭치고는 좀 넓죠. 이쪽에는 지금 항암 마늘을 심었습니다. 아유, 이 풀을 매도 풀이 끝이 없이 나오네. 조금 항암 마늘을 심어가지고 지금 마늘 종들이 나오고요. 마늘 종들이 나오는데 저는 이 쫑에서 주화를 켜가지고 이 주화로 다시 마늘 종자를 만들기 위해서 마늘 쫑을 뽑지 않고 있고요. 저쪽 폐 두둑이 항암 마늘이고 저기 일반 마늘 좀 심었고요. 저쪽에 자생 양파하고 그냥 양파를 심었는데, 작년 가을에 제가 마늘을 심고 양파를 심으면서 이쪽 한쪽 두둑을 실험을 한다고 했어요. 양파와 마늘을 심기 전에 여기다가 우리 가축분 퇴비를 이제 밑거름으로 넣는데요. 그 가축분 퇴비가 이쪽에 수요가 워낙 많다 보니까 완전히 부숙을 시키지 못하고 절반 정도 부숙되어 가지고 공급을 해요.
아마
그래서 냄새도 굉장히 심하고 뿌리면은 고자리 파리들이 막 달려듭니다.
심은다겠어.
제가 작년 가을에 그 가축분 퇴비를 뿌리고 이 마늘 양파를 심으면서요, 고자리 파리를 예방하기 위해서 락스를 사용한다고 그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실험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처음 시작에서부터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락스를 뿌렸던 것이고요. 락스로 뿌려가지고 고자리파리를 예방한다고 했었는데 지금 고자리파리 피해도 없고 아주 튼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아주 엄청 건강하고 강하죠. 아주. 이쪽은 우리 관행적으로 작물 보호제를 뿌렸습니다. 그런데 이쪽도 역시 전혀 고자리파리 같은 피해는 없고요. 아주 없고 아주 건강하게 잘 자랐습니다. 여기까지는 관행적으로 작물 보호제를 했고요. 이제 이쪽에는 무농약입니다. 농약을 안 했어요. 그리고 이 무농약을 한 것도 괜찮습니다. 잘 큽니다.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제가요, 이 처음에 퇴비를 뿌릴 때 저뿐만이 아니라 이쪽 밭에 전부 다 뒤에 우리 <laughs> 이장님네 밭이나 저 뒤에나 모두가 마찬가지예요. 퇴비를 같은 곳에서 같은 퇴비를 가져다 보니까 아주 온 동네에 냄새가 심하고 파리들이 엄청 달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심으면서 이거 고자리파리 피해 있겠다 싶어 가지고 했었는데요. 처음에 심었을 때도 파리들이 꽤 좀 날라왔었어요. 그 냄새 때문에. 이게 분명히 차이가 있을 것이다. 이 무농약 한 곳은 피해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실험을 했는데 세 개가 전혀 피해가 없습니다. 고자리파리 피해가 없어요. 병충해, 잎마름병 뭐 이런 병도 전혀 없고, 그래가지고 비교를 할 수가 없어 가지고 그 결과를 올리지 않았는데요. <laughs> 어느 구독자님께서 그때 올렸던 짧은 영상, 서치 영상을 보시고 결과를 언제 올 거냐고 물어봐 가지고 오늘 비도 그치고 해가지고 촬영해서 올려드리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랍니다. 셋 다 결과가 똑같아 가지고 뭐 락스 때문에 병충해가 왔다 안 왔다 이걸 비교할 수 없습니다. 무농약 사용 안 한 것도 전혀 <laughs> 피해가 없어요. 그러시니까 참고하시고요. 또 다른 그 실험을 해서 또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지금 밭에 제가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여기 브로콜리, 양배추, 그리고 저기 뭐 옥수수, 고추, 저쪽에 토마토랄지 작물들, 오이 뭐 다 심은 곳을 역시 락스 0.3% 용액을 뿌려주고 있습니다. 이제 한 여행 가기니까 10일 전에 한번 뿌렸고요. 제 계획은 일주일에 한 번씩 뿌려주려고 하는데 지금 뿌린 데가 벌써 10일 됐네요. 고추는 어느 정도 좀 활착이 됐고요. 지금 보니까 땅심을 받아 가지고 이게 활착이 돼서 좀 이파리가 파래지고 있습니다. 그 락스 뿌린 데가 10일 정도 됐는데요. 아직까지 뭐 전혀 이상은 발견할 수 없고요. 이제 방아다리가 갈라지고 방아다리에서 첫 번째 고추가 맺혔는데요. 더 있다가 이제 좀 더 세력을 받으면은 여기 밑에 개순을 잘라주고 방아다리 고추도 따주는데요. 이렇게 처음에 세력이 약할 때 이 개순을 빨리 제거해버리면은 이 성장하는 게 굉장히 늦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성장했을 때까지 놔뒀다가, 올해는 특히 이 고추에다가 계속 락스 0.3% 용액을 한 일주일에서 10일 정도로 주기적으로 뿌리면서 탄저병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가, 그걸 한번 <laughs> 실험을 해 드리겠습니다. 고추도 지금은 전체를 다 뿌렸는데요. 또 일부 구간은 락스를 사용을 않고, 일부 구간은 또 락스를 사용을 하고, 일부 기간은 작물보지를 사용하고, 세 가지를 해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 볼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여름 무더위가 지나면은 그때부터 탄저병이 기승을 부리는데, 그때 탄저병 발생이 어떤 차이가 있는가, 그에 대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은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올린 영상도 계속 봐주시기 바랍니다. 야, 이 풀은 매도 매도 끝이 없네요. 끝이 없습니다. 풀과 전제. 아, 열무가 너무 커버렸네. 추대가 되었습니다. 아유, 버렸네. 추대되었어요.